나의 공급자 또 내 생명 놀라우신 하나님 주 나의 상급 삶의 이유 놀라우신 하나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니 부족함 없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호적 팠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참 무서운 말이죠. 한국 전통사회에서는 가족 간의 갈등이 극에 달하면 자식이 부모의 호적에서 지워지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자녀의 입장에서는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것이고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과 인연을 끊는 아주 무서운 선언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름이 지워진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문서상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실패한 자들의 이름도, 한때 잊혀졌던 자들의 이름도 하나님의 언약 아래 있는 한 반드시 기억됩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상 5장과 6장은 우리가 읽기도 쉽지 않은 족보 이야기입니다. 이름들이 계속 이어지고 가문이 언급되고 자손들이 기록됩니다. 함께 묵상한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5장과 6장입니다. 그 중에 부분적으로 읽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음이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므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나귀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숩의 아들이요 숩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요 마핫은 아마새의 아들이요 아마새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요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바벨론 포로 이후의 시대, 무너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 기록한 족보입니다. 단순한 가계 기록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가에 대한 정체성의 선언입니다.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족보는 언약의 계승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불완전한 인간을 통하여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이 족보는 바로 그 언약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묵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투성이인 인생사에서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며 그 일을 위하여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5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였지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힌 죄로 장자의 권리를 잃었습니다. 그는 큰 실수를 저질렀고 그의 자손은 중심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완전히 지워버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여전히 족보 안에 기록되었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실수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실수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완전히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르우벤의 이름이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과거의 실수로 인해 자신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말씀 가운데 깨닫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실패자도 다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연약하기 그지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도 사용하심을 믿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고 바라봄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투성이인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역사하시기도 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아멘. 요단 동편에 거주했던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이 지파들은 약속의 땅, 중심부에서 벗어난 외곽에 위치한 지파들이었죠. 종종 주변부로 중심이 아닌 사람들로 취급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능력, 그들의 전쟁, 그들의 기도까지도 소중히 여기시며 기록하셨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전쟁에 나아갈 때에 간구하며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어떤가요? 사람들의 눈에 어떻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기억 안에 살아가는 존재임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보고 계십니다. 세상의 중심부에 있든 가장 깊은 변두리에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간구의 삶을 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모든 역사하심을 어떤 사람들을 통해 행하고 계실까요? 어떤 삶을 원하실까요? 6장 31절로 32절입니다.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예배자를 통해 나라를 세우셨고 하나님의 뜻을 흘러가게 하셨습니다. 이어지는 이름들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예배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세우셨습니다. 예배는 역사를 바꿉니다. 찬양은 무너진 심령을 새롭게 하며 나라를 회복하는 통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들의 기억에도 잊혀진 사람들까지라도 기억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하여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들의 기억에 잊혀진 사람들 뿐만 아니라 실수투성이로 쓰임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까지도 기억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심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무엇보다 기도와 예배로 나아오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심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서 온전히 쓰임받기 위하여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사람들의 기억에 잊혀진 사람들까지도, 때로는 스스로 쓸모없어 쓰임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까지도 기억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묵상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쓸모없는 자라고 생각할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여 쓰임받을 일이 없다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고 언약 관계 안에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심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었사오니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 앞에 간구하며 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위치하였든 주님 앞에 간구하는 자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 더욱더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 힘써 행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